아직 김포공항 도착했어요. 감사합니다.
배우님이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빨리 취침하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멍찌. 고맙습니다. 핸드폰 두고 오면서 편의점 가지. 일단 찾았다. 여기가 서해바다. 일단 촬영팀이 장비 세팅할 동안 놀고 있으래요. 놀아야지. 오늘 배 타는 선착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신기하네, 서해바다. 옛날에 남해만 갔었는데 전진호를 찾아야 돼요. 낚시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여기 전진호구나. 어, 안녕하세요. 맞아, 여기 왔어. 전진호.
잠깐만요. 잠깐 카메라를 치워드릴게요.
와, 더러워. 쭈꾸미 넣는 구멍. 구명조끼 착용하겠습니다.
어, 이제 멘트 이제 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멘트요? 네. 일단 뭐 할까요?
그러면 지금 생그림으로 나가가지고 죄송하다고 그러면서 멘트 시작할게요.
아, 네.
잠깐만요.
네.
시작할까요? 네,
멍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생그림으로 나가게 돼서 일단 죄송합니다. 아, 오늘 인천 영흥도 와갖고 처음 와보는데 오늘 심지어 첫 쭈꾸미 낚시인데요. 일단은 한번 가서 조류 흐름도 보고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됐나요? 네. 아, 어, 그리고 오늘 특별한 손님을 모셨거든요. 안녕하세요. 와, 지금 얼굴이 와, 광이 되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배우 박서후라고 하고요. 어, 너무 가까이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평소에 이렇게 낚시를 좋아하고 원래 또 제가 멍치님 구독자였는데 그래서 초대를 받게 됐어요.
네, 고맙습니다. 주로 어떤 낚시 하세요?
저는 원래 처음에는 원투로 시작했다가 가만히 있는 게 너무 지루해서 루어를 하다가 제가 너무 실력이 없어서 이제 찌낚시를 <laughs> 도전해보고 그나마 손맛을 좀 보게 돼서 이제 찌낚시를 한 지 두 달 정도 됐습니다.
네. 아, 아, 진짜요? 그럼 혹시 최대어가?
부산 일자 방파제에서 사자 네 통이 찍었어요.
네. 네. 아, 일단 그럼 제가 조금 오늘 우, 우세할 것 같은데 저는 감성돔 사십팔 보유 기록을 갖고 있고요.
네, 이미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오늘 저도 쭈꾸미 낚시 처음이니까 대결 모드이기는 한데 그래도 서로 윈윈해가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됐나요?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최초 낚시 라이브 오늘 약 두 시간 반가량 라이징 낚시 유튜브 스타 멍찌님과 상큼발랄한 연기로 주목받고 있는 신인 배우죠. 박서훈님의 낚시 대결을 실시간으로 멍찌티비 구독자님들에게 라이브로 송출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 들어와 주시고 계시거든요. 지금 현장 상황이 바다 한가운데다 보니까 좀 delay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봐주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원 중계도 하시는 거예요. 댓글 올라오고 있는데, 네, 이원 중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내가, 아, 지금 이게 시작이구나. 아, 지금 라이브 켜져 있는지 몰랐어요. 아, 이걸로 보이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게, 아, 이게,
네? 네.
안녕. 지금 포인트 이동 중이고요. 오늘 좀 여기, 예, 밑지방 멀리까지 오는데 모자 안 쓰고 이거 고데기 했습니다.
멍찌티비 애청자들을 위한 특별한 퀴즈와 함께 낚시 팁을 소개해 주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방송 끝나고 나서 커피 쿠폰, 쿠폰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현장 나와주시죠, 멍찌님.
어!
볼까요, 멍찌님? 지금 릴.
맞다! <laughs> 아, 우와, 나 느껴, 짜잔! 여러분 보세요!
오, 쭈꾸미 낚시.
우와, 이거, 이거 그냥 이렇게 문어처럼 이렇게 넣으면 되죠? 와! 이제 뒤집어 갖고 들어가 있어! 와, 이게 뭐야?
지금 저희가 방송이 원활하지 못해서 제 목소리를 조금 듣고 계시다가 멍찌님이 말씀을 하실 때 저희가 또 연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열 대, 특별한 라이브라서 열 대 넣었습니다. 버퍼 사라졌다고 하시네요. 네.
괜찮아, 버퍼 없어졌어요. 버퍼 없어졌어요. 네. 버퍼 없어졌습니다.
좀 양해 바라겠습니다. 이 바다 한가운데와 현장을 연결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 최초 라이브 중계 낚시쇼다 보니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아, 멍찌님이랑 오늘 대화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낚시는 못하셨고.
우와!
어, 멍찌님 또 히트!
잡았어요.
짜잔!
네, 축하합니다.
아, 지금 사이즈 괜찮은 거 아닌가요?
잡았어요.
와, 해두자.
기빨리지 않습니다, 지금. 거절합니다.
됐다. 들어가 있어.
예전에 쭈꾸미 낚시했을 때는 좀 바닥을 쓸면서, 어, 서훈님 또 낚으셨네요. 네. 어, 굉장히 많은 분들 접속을 해주셨네요. 자, 그러면은 저희 이쯤에서, 어, 한번 퀴즈 좀 나가볼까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 계셔서 지금 멍찌님도 낚시 집중하고 계시니 퀴즈 나갑니다. 멍찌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한 해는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그렇다면 멍찌가 유튜브에 첫 영상을 올렸던 달은 몇 월일까요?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댓글 남겨주세요. 네, 제일 먼저 정답 남겨주신 추파춥스님, 그리고 이어서 남겨주신 리듬티님 정답 시월입니다. 네, 시월에 유튜브에 첫 영상을 올렸다고 하네요. 두 분 저희가 체크해서 커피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마리 했어요?
몇 마리 잡으셨어요?
네. 아, 먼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는, 아, 두 개 빠졌어요?
두 개 빠졌어요. 네.
저는 다섯 마리.
와. 축하드립니다. 와, 진짜. 큰일 났다. 와, 느낌이 진짜, 와.
일단 저는 에기를 고추장으로 썼어요.
전 비밀입니다. <laughs>
여기 있는데요, 수박. 아, 저는 공유해드린 거예요. <laughs>
아, 저 수박. <laughs>
너무 대놓고 있는데요.
아, 네네. 수박, 수박.
고추장으로 한번 교체해보시면 어떨지.
고추장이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으세요. 수많은 낚시 유튜버들이 있는데 본인만의 이런 아이덴티티도 있고 낚시 유튜버로서 굉장히 내가 뭐 추구하는 점이 있다.
네.
나의 추구미는 무엇일까요?
제가 라이브 위주로 하고 있는데요. 저 좀 리얼리티를 추구하는 성격이라.
소통 위주로 많이 하신다.
네.
그래서 보면은 저희 댓글도 보면은 우리 멍찌님 응원해주신 댓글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유속이 최대다 보니까 또 잡기가 어려우신 것 같아요. 네. 식물이면 굉장히 빠른 물때라서 쭈꾸미가 많이 나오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하면은 우리 서훈님, 네, 그리고 멍찌님 열심히 분발해주시고 계십니다. 좀 오늘 바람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멍찌님 굉장히 환하게 웃으시는데요. 뭐 잘 안 되나요? 무슨 일일까요?
아, 쭈꾸미 올라왔는데 다 올라와서 빠졌어요.
입니다. 어, 뭐 예전에 그런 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서훈님 낚았나요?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아까 순간 멍찌님 낚았네요.
들어가 있어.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
네, 역시 마음을 좀 편하게 먹으니까 또 그죠? 이렇게 보고
괜찮아, 괜찮아.
경운기는 뭔가요? 네, 애기를 들고 나왔는데요. 애기 하나 더 달고 있습니다.
어. 멍찌님 퐁 진지 모드 완전 진지해요. 아, 마레님 어서오세요. 피카츄. 이거 안 들어야겠다. 오, 왔다. 오, 느낌 알았어. 오, 왔다, 왔다, 왔다. 어, 첫 챔질 했어요. 맞죠? 와, 사이즈 괜찮다. 짜잔. 사이즈 괜찮죠? 아, 이 느낌이구나. 들어가 있어. 자, 다시 이 느낌이야. 부실해. 아, 느낌 알았어. 아, 챔질, 챔질. 물이 일로 가네요. 이쪽으로 던져야지. 아, 불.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 거죠, 뭐. 아, 못 걸린다. 드론 영상 너무 좋아요. 아, 드론. 멋지네요, 드론. 아직도 날아다니네.
마무리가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짜잔. 뭐야?
전자녀는 그럼 무슨 뜻이에요? 강우리님, 전자녀는 그 뜻이 아닌디유 라고 하셨는데요.
들어가 있어.
어, 쉬운 문제 나갑니다. 자, 이 문제는 좀 쉬운데요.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남겨주셔야 돼요. 어, 히트! 자, 저희 퀴즈 나가기 전에 히트했네요. 또 멍찌님. 자, 멍찌가 제일 싫어하는 어종은 무엇일까요? 에스제이에프지 천둥님 축하드립니다. 용치 맞습니다. 마지막 문제, 이것까지 맞추시면 정말 찐팬 인증입니다. 자, 멍찌가 거제 개도 방파제에서 비를 맞으며 먹었던 음식은 무엇일까요? 네, 두 분 축하드립니다. 참치캔입니다. 오늘 좀 원활하지 않았어도 불편하신 점 있으셨어도 좀 양해 바라겠습니다. 사투리, 어떤 사투리 원하시나요? 마, 들어와라. 네, 이런 거 원하시나요? 네, 있습니다. 시청자 다 빠지신, 아니, 나가지 마세요. 저희 이따가 춤도 보여드릴 거고요. 어, 지금 멍찌님 뭐라고 얘기하시는데 좀 들어볼까요? 네. 쭈꾸미. 자, 서우님도 낚았고요. 굉장히 마리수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서우님한테 좀 연결을 해서 저희 인터뷰 해볼게요. 아, 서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처음 <laughs> 저희가 인터뷰를 하게 됐네요. 저는 양재동 스튜디오의 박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저는 박서후라고 합니다.
아, 네, 굉장히 낚시를 사랑하는 배우. 지금 쭈꾸미 잡는 뭐 본인만의 특별한 낚시법이 있나요?
제가 또 낚시 유튜버를 많이 보는데 오늘을 위해서 좀 공부를 해왔습니다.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바닥을 찍고
네.
톡, 톡, 톡 움직인 다음에 스테이라고 이제 가만히 오 초 이상 정도 기다려줬다가 살 들었을 때 무게감이 느껴진다.
오, 네. 네.
그러면은 잡힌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조그만 쭈꾸미라도 무게가 확 달라요.
네, 감사합니다.
잘라버려야 되네. 가위. 가위 있어요? 가위.
아이, 아이 좀 달라요.
일단 애기 두 개 달았어요. 이러면 또 무게감을 또 새로 익혀야 되네. 바로 왔다. 짜잔. 이거 보세요. 어, 바로 오네. 역시, 역시 우리 구독 시청자님들 초고수신가요? 바로 오네. 와, 역시 말을 잘 들어야 돼. <laughs> 예, 저 배고파요. 저 어제, 어제 치즈 스틱 두 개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지금도 핫바 하나 먹고 와, 이거 수심이 좀 나오나 봐. 예, 좀 배가 고픈데. 와, 애니님 슈퍼챗 이천 원 고맙습니다. 애니요, 애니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 쭈꾸미 많이 못 잡는다고 라면 안 끓여주시는 거 아닌가요? 아, 아니요. 대회 아니고 그냥 대결이요. 대결. 쭈꾸미도 날 배신할 줄 몰랐다. 어, 왔어, 왔어. 갈치같이 막 팔 빠질 것 같은 거 막 그런 거를 해야 좀 재밌는데. 아, 모르겠어요. 일단 밥을 먹어야 돼. 밥 먹고 쭈꾸미 좀 잡다가 철수.
오늘 저희 망망대 라이브 처음이어서 조금 원활하지 못했던 점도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먼저 우리 참여하신 소감 어땠는지 멍찌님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멍찌님 오늘 어떠셨나요?
아, 오늘요?
오늘요,
오늘 서해 처음 와갖고 낚시 해갖고 재밌었고요.
오늘 서해 처음 와갖고 낚시해갖고 재밌었고요. 쭈꾸미 낚시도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저는.
네, 어쨌든 네,
네, 어쨌든 그래도 네, 손맛 보고 재밌었고요.
네.
나머지 시간에 좀 더 열심히 해볼게요. 고맙습니다.
아, 네. 연결이 원활하지 못한 점 아쉬우시죠? 저희도 정말 네, 반복해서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처음 시도를 해보는 저희 라이브다 보니까 연결이 원활하지 못합니다. 네. 네.
쭈꾸미 마리수죠.
자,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네요. 네. 서훈님과 우리 멍찌님의 대결. 자, 저희 무게수 킬로그램 재고서
마리수래요. 마리수.
아, 그 직접 한 마리 한 마리 다 꺼내서 또 마리수를 <laughs> 재셔야 되나 봅니다.
네.
잠깐 저거 체크하시는 동안 저희 그러면은 아까 커피 쿠폰?
음.
어, 오, 오, 네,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현장 지금 상황을 보니까요. 지금 모든 집계를 마친 최종 승자는 서훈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박수.
드릴게요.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서훈님.
이거 저는 네, 남해에 살아서 여러 가지 많이 먹거든요. 이거 다 드릴게요. 네, 집에서
어, 또 이렇게 보기 좋은 모습 역시 우리 멍찌티비 애청자분들이 멍찌님을 사랑하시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승리하신 서훈님 인터뷰 잠깐 들어볼까요?
네, 승, 승리 소감 말씀해 주시죠.
자, 네, 승리 소감 부탁드립니다.
초보라서 이 저희 영상으로 막 이렇게 쭈꾸미 낚시 하시는 분들 보면 하루에 막 삼백 마리씩 잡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아쉽게도 오늘은 열다섯 마리밖에 잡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겼으니 너무 기쁩니다.
네, 너무
좋은 승부였습니다.
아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오늘 약간 초보라고 좀 제가 좀 긴장 없이 한 것 같은데 어, 소질이 되게 있으신 것 같고요.
저는
<laughs> 네, 다음번에 한 번 더, 예, 기회가 되면, 예, 대결 리벤지 한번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리매치요? 아, 저 진짜 전 환영입니다.
아, 네. 아래로 한번 내려오세요.
네, 저 또 본가가 부산이라서 가능합니다.
네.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배가 고프니까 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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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양재 스튜디오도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대단한 경기였는데요. 대한민국 최초 낚시 생중계쇼 링크 위드 스타, 바다 한가운데서 펼쳐진 실시간 낚시 현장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원활한 소통이 되지 못했던 점, 좀 화면 송출이 원활하게 나가지 못했던 점 다시 한번 반복해서 네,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더 재미난 아이디어와 내용으로 생동감 넘치는 현장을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지금까지 서울 스튜디오에서 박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후 멍찌님의 라이브는 계속 이어진다고 합니다. 더 재미난 이야기 함께 이어가 주세요. 카메라 넘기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좀 쉬고 밥 먹을 때 다시 켜요. 밥 지금 먹어요.
한번 화면에 보여드릴까요?
네. 그 화면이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어요. 이거 보면. 우와! 아, 이거 시험 방송 중인가 봐요. 오늘 방송은 종료를 하고요. 저 제가 제 화면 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까지 한 거 여덟 시부터 아침 일찍부터 보셨으니까 네, 오늘은 종료를 하고요. 여기다. 맞죠? 여기 맞죠? 와, 카메라 찾는 게 힘드네. 네, 오늘 아이고 아침부터 여기 신기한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조금 더 낚시하다가 철수해서 어쨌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 다 같이 이제 갯바위나 뭐 어디서 한번 봅시다. 그때는 소통 귀에 불나게 해주시고요. 다 같이 멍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안 찍혔나 봐.
에이, 설마.
지금 되고 있어요. 제가 아, 지금 철수했고요. 오늘 같이 하셨던 박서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멍찌와 함께 낚시한 거 어떠셨어요?
진짜 재밌었습니다. 진짜.
지금 약간 혼이 나가 계신데.
아, 생각보다 많이 힘들었어요.
아, 그래, 밥을 좀 늦게 먹어갖고.
네, 당이 떨어져가지고 중간에 정신을 혼미했어요.
네. 네, 아, 어, 그리고 낚시 그렇게 잘하시는지 몰랐어요. 아, 약간 방심하고 있었는데.
제가 감이 좋습니다.
<laughs> 어쨌든 나중에 리벤지 한 번 더 하시죠.
아, 불러주시면 제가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네, 네, 제 나와바리에서 한번 실력 보여드릴게요.
제가 고향이 부산이거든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아, 조심히 가세요.
네.